안녕하세요. 화성공장 토지전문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향남읍 발안산업단지 연구시설단지에 위치하는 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대지는 500평, 건물 300평, 매매가격은 24억, 평당 480만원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이고 건축물 용도는 공장과 교육연구시설입니다. 건축물 사양은 건축물 대장상 한 개 동인데요. 실제로는 공장 두 개 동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1동은 1층 200평, 처마고 8m이고 2동은 1층 101평, 처마고 8m, 호이스트는 없으며 내부 사무공간은 철거 가능합니다. 이 물건은 발안산업단지 연구시설단지로 연구소와 공장을 함께 사용하는 공장에 추천드리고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전기 300kW, 상수도, 오수직관을 사용하고요. 교통편은 청북IC, 발안IC가 가깝습니다. 이 물건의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